Go, to go, 오케이, 싹 쓰리콤보.
물고기야, 청물고기.
자기들도 다.
들어와. 배고파 밥 줘.
아이고.
안녕하십니까.
집때 초대했어 내가.
어, 그래?
예.
야, 너네들은 우리 아들 집들이 하는데 왜 빈손으로 왔어?
죄송합니다.
아니, 그래도 집들이 하는데 화장지라도 하나 사갖고 들고 와야지.
예의가 없어요, 애들이.
어? 기본이 안 돼 있네.
쓰리콤보.
야, 그거 뭐, 야, 그거.
사왔습니다. 예.
야, 좀 비싼 걸로 사오지 왜 또 그 세일한 거 사온 거 아니야?
세일 할인 1+1.
집들이 할 때 그런 거 사는 거 아니야. 좋은 걸로 사와야지. 야, 너네들 영상 보니까 철우교에서 맨날 먹고 자고 한 것 같은데 그것 갖고 되겠어?
더 좋은 거를.
더 좋은 걸로 하나 사와야지.
예.
뭘로 사줄 건데? 얘 서로 눈치만 봐. 빨리 얘기를 해야지.
LG 청소기.
청소기? LG 청소기 사달라는데?
그 정도면 뭐.
예, 그래도 저희 같이.
야, 그래서 숙식을 해결해줬으니 그 정도는 해야지.
아, 예, 맞습니다.
예, 당연히
맞습니다. 예,
그렇지?
당연히 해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예.
아니, 의자에 앉아.
예, 예.
예. 이거 휴지 좀 놓고 오겠습니다.
예.
어.
실례하겠습니다.
어, 앉아, 앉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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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예.
어.
얘네 착해 그래도.
어.
젓가락 숟가락.
응.
숟가락, 숟가락.
숟가락, 숟가락 해. 자, 이제 맛있게 먹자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자, 먹게.
고생하셨습니다.
어?
어, 맛있게 먹어.
맛있다.
맛있다.
와.
루진 안 먹어? 왜 젓가락을 들었다 놨다 해?
아, 제가 그 해산물을 잘 못 먹어가지고.
어. 응. 아니, 나이가 몇 살인데 음식을 가려서 먹어? 빨리 먹어. 젓가락 들어봐. 뭘 가리고 있어? 빨리 뜯어 먹어봐.
예.
못 먹겠어?
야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
이거 먹어, 먹어, 먹어.
예, 예.
<laughs> 맛있는데?
집주인이 먼저 한 입 해?
그래, 손님이니까 먼저 먹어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먹어봐. 야, 맛있다, 야.
먹어봐. 입으로 이렇게 먹어, 그냥.
예, 예.
너무 맛있는데?
맛있지?
어.
아우,
제대로 안 먹는데?
아, 맛있는데?
그거 뭐야, 깨끗이 잘 먹어야지. 그게 뭐야, 얼마나 비싼 건데.
예. 바로 먹겠습니다.
맛있다.
이거 먹을지를 모른다, 몰라. 내가 하나 빼줄까?
아닙니다. 아, 어머니 드실 거 드시고 제가 이렇게 잘 먹을 수 있으니까.
식사하십시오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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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예, 식사하십시오.
이렇게 먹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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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먹어봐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어.
맛있지?
예, 너무 맛있습니다.
아, 맛있어.
예.
원래 해물이 맛있는 거야.
당신도 하나 줘?
아, 전 제가 하겠습니다.
어? 하나 먹어봐.
아, 빨리 먹어. 어디?
엄마의 손맛.
어. 어, 맛있지? 응.
아니, 꼬리까지 먹고 있어요. 껍질까지.
어, 응. 어, 너는 우리 철우들을 왜 놀려?
저희 이제 그 컨텐츠가 그 주제가 이제 동생이 그래도 형을 놀리는 게 좀 그림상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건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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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죠? 솔직히 저희는 이제 철욱이 형의 인기가 더 많습니다.
어,
예, 사람들 인기가 더 많고 지금 굉장히 사실 뭐 피크질, 우리 이
어.
그래.
채널, 우리 이제 채널이라 그러는데 우리 팀을 확 끌어올려준 형이 이제 철욱이 형이어가지고. 예.
야, 니들 요새 영상 뭐 찍느냐 한번 잠깐 좀 보자. 줘봐라.
어?
줘봐.
잠깐만.
어이구, 뭐야 이거.
나 머리 안 자란다고 애들이.
야, 이 철이가 머리가 좀 없긴 없다. 잉. 근데 요것은 우리 집안 내력이야. 아들아 미안하다. 아들아 미안하다. 아들아 미안하다.
아닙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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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아니야. 원래 우리 그 집안 내력이 머리가 많이 없어. 예. 나도 좀 없고 철이도 이제 다음에 그렇게 될 거야. 아빠 다음에 가발 멋있는 거 하나 해줄게.
아, 가발 저희가 하겠습니다.
아니, 저희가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, 진짜로.
예. 저희가 가발을
아니, 그게 아니라 저희가 야.
아니 근데 너무 이렇게 심각하게 안 걱정하셔도 되는 게 저희 아버지도 머리를 이식하실 겁니다.
아, 그랬어?
예. 탈모는 누구나 있는 거고, 예.
그래.
아니, 이건 저희가 꼭 가발은 저희가 해서 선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예.
아니
진짜? 아니, 상관없어.
심어.
알았다, 알았다.
사랑해.
그래?
약속해.
예, 약속?
도장 찍고 사인하고.
쓰리콤보.
너네들 개그맨들이니까 너네들 뭔 개그 했는가 보여줘봐.
예, 예. 저희 아, 개인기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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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뭐 간단하게 그러면.
이건 기회야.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. 넌 할 수 있어.
그때 편의점에 있는 주인이랑 싸움이 났다. 김철민이가 한 대 때리니 코피 그 남자의 코피가 호도도도도도도도 하면서 새우 깡깡깡깡깡.
지랄한다, 지랄해.
화이팅.
야, 멋있다. 응.
어.
좋대. 응.
죄송합니다.
야, 그거.
박수.
응. 잘했어.
평가 좀 해줘, 엄마가.
아, 죄송합니다.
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